안녕.
안녕. 앤업 배드민턴의 뺵콕입니다.
샹콕.
안녕.
안녕.
오늘은 우리가 그 그립, 수건 그립이랑 그다음에 고무 그립 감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렇죠.
고무 그립.
수건 그립.
네. 그래서 샹콕이 먼저.
제가 먼저 할까요?
네, 샹콕이 먼저.
수건 그립.
어,
자, 한번 감아 보겠습니다. 제가.
수건 그립이 될 수 있을 만한 팁을 알려주세요.
네, 제 노하우를, 제가 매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라켓을 보면은 여기 뒤에 감았고 샹콕 볼까요? 샹콕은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이거를 안 감았어요. 네, 뺵콕 거를 보면은 이렇게 감겨져 있고 샹콕 거 봐볼까요?
저는 없어요. 지금 뜯었습니다.
네, 음, 걸릴 수 있게, 뒷부분이 걸릴 수 있게 이거를 반창고로 선수들은 많이 감거든요. 그래서 그 반창고를 먼저 감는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삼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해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뜯어가지고 감으면 될 거예요. 자기에 맞게, 어, 조절해서 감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백 번 맞아 진짜?
이백 번 한번 돌려, 돌려, 돌리면서 한번 해볼까요? 한번. 아, 이백 번은 아닌 것 같아요. 한 백 번? <laughs> 아, 저도 잘 모르겠네. 한 이쯤, 이쯤 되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완성입니다. 땅, 땅, 스매싱, 땅.
어, 안 놓칠 수 있겠죠?
자, 자. 수건 그립 매기 전에 스펀지를 한번 감을 거예요. 그게 왜냐면 스펀지를 안 하고 그립을 하게 되면 이 나무에 다 들러붙어서 나무가 벗겨지거든요. 그래서 스펀지를 한번 이렇게 감아서 해준 다음에, 스펀지는 저는 한 번밖에 안 감아요. 왜냐면 사람마다 이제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복식 선수들은 거의 그립을 얇게 매거든요. 뭐 라켓이 얇아야 손목하고 뭐 이렇게 그립 돌리는 게 편해서 거의 이렇게 스펀지를 한 번만 이렇게 감아요, 저는. 이 스펀지는 뭐 배드민턴 샵이나 뭐 체육사나 가면 다 팝니다, 스펀지는. 그리고 요넥스 그립은 요넥스 매장에서 사시면 좋습니다. 개봉할게요. 짜잔. 수건 그립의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결을 봐야 돼요. 결. 결. 봐봐. 보이, 보이나?
어. 보시면 이, 이 털, 털, 아니, 털, <laughs> 털이네. 수건이 붙잖아요, 옆으로 이렇게. 그런데 이렇게 했을 때는 수건이 어, 올라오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올라올 수 있게 결에 맞게 그립을 갈아야 돼요. 그래야지 손잡이 잡았을 때 탄마가루 이게 발랐을 때 이게 손가락에 딱 들어올 수 있게 이게 만들어집니다. 이게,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수건이 올라갈 수 있게 그냥 이렇게 세워질 수 있게 좀 이렇게 올려주는 거예요. 탄마가루 발라서 결대로 맞게 올려주면 손에 잡았을 때 이게 그립이 딱 들어오는 느낌이 확 들어요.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자, 감아 볼게요. 자, 그립을 처음에 갈았을 때는 좀 이 그 아까 저희가 반창고를 만들었던 거 있잖아요. 그거에 좀 위에 올라갈 수 있게 수건이 더 이런 식으로 좀 더 올라갈 수 있게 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결대로 감으면 됩니다. 이제 내리면서 이런 식으로. 이거 누른 거는요, 벗겨지지 않게 이게 눌러주는 거예요. 결에 맞게 이게 딱 붙을 수 있게 감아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좀 올라, 좀 수건을 더 겹쳐서 조금씩 겹쳐서 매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갈라져요, 수건이. 이런 식으로 조금씩 겹쳐서, 자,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이거 수건을 또 당겨서 매면 안 좋습니다. 늘어나요. 이런 식으로 겹쳐서 하나씩. 하나, 둘, 셋, 넷, 네, 이런 식으로. 남은 꽁다리일 때는 이렇게 뜯어주고요. 그러면 완성이 됐어요. 샹콕이 좋아하는 수건 그립. 자, 완성. 이렇게 보시면 수건들이 이렇게 세워져 있죠? 이런 식으로. 잡았을 때 뭔가 내 손가락 안에 마디마디 들어갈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조금씩 겹쳐가지고 수건을 매야지 이런 데가 갈라지지 않고 갈라지도 않고 벗겨지지 않아서 이렇게 조금씩 겹쳐서 매면, 예, 거기다 탄마 가루를 발라서 하시면 아주 느낌이 좋습니다. 듀오라, 제가 쓰는 듀오라 라켓. 오늘 이게 수건 그립 매는 방법, 노하우예요. 노하우. 끝났습니다. 샹콕이 하는 거는 여기까지. 자, 빽콕님이 이제 고무 그립 매는 방법을 보여주실 거예요, 이제.